저는 FA 5기로 터키에서 사역하고 있는 이레 선교사입니다. 저희가 살고 있는 터키는 인구의 97%가 무슬림이라서 현지인이 예수님을 믿기에는 매우 어려운 지역입니다. 하지만 터키 사람들은 매우 친절합니다. 처음 보는 동양인을 신기하게 바라보며 먼저 저희에게 말을 걸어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우리를 경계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다가오고 친구처럼 대해주는 것은 하나님께서 미리 예비하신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피라는 친구는 저희가 오기 전에 한글 학교를 통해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과 성경 공부를 하면서 세례를 받기로 결심하였습니다. 그런데 세례식 일주일 전 주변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는 것은 이슬람을 배반하는 것이라며 협박을 했고 이후 두려운 마음이 들어 교회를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선교사님과도 연락이 끊겼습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너무 마음이 아팠고 그 친구를 한번 만나볼 수 있다면 좋겠다고 생각하면서 다시 예수님께 돌아오기를 기도하였습니다. 얼마 전 트람이라는 전철을 타고 집으로 돌아오던 길에 한 청년과 우연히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대화를 하던 중에 이 청년은 자신이 예수님을 알고 있다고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피자매였습니다. 하나님이 저의 기도를 들어주신 것입니다. 이후 저에게 가장 중요한 기도 제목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 피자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제가 지혜롭게 예수님을 잘 전해서 마지막일지도 모르는 이 기회에 피자매가 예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